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프리휠러라는 모델입니다. 배기량은 1690cc고요. 연식은 2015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25,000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핸드폰 거치대, 열선 그립, windshield, 무릎 페어링 LED까지 들어가 있고요. highway peg, 시소기어, shift link, 동승장 발판 커버, front axle cap, 운전자 등받이, 그리고 tandem자 등받이, 머플러는 프리덤으로 구조 변경되어 있습니다. 남녀노소, 키가 작으신 분이나 키가 크신 분이나 누구나 할 거 없이 탈 수 있는 이 바이크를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보기 전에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삼발이 바이크입니다. 앞에는 하나, 뒤에는 두 개, 넘어질 일이 절대 없는 삼발이 바이크입니다. 할리에도 이런 바이크가 나온다고요? 울트라만 알았지 로드킹 같은 형식의 이런 바이크는 국내에 25년도에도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앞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로드킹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로드킹 기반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로드킹이랑 똑같겠죠. 바로 이쪽에 스크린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쇼바대도 크롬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옵션은 아닌 것 같아요. 들어올 때부터 그냥 이렇게 들어온 것 같고, axle cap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사이즈가 130 사이즈고요. 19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더블 디스크가 적용되어 있네요. 바로 뒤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 이게 넘어지지가 않는데 왜 엔진 가드가 있을까요? 좀 신기하죠? 아마 멋을 위해서 엔진 가드를 장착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무릎 페어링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highway peg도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103이라고 적혀있죠. 1690cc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로드킹이랑 똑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바로 위쪽에 기름탱크 깨끗하죠. 상처 같은 것도 일체 없습니다. 핸들은 지금 일반 로드킹이랑은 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비치바처럼 되어 있는데 프리휠러라는 게 일단 우리나라에 들어온 적이 없어서 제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 순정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할게요. 핸들은 비치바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2만 몇천 킬로밖에 안 탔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고 핸들 그립, CVO 열선 그립으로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에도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하죠. 반대편에 핸드폰 거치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역시 깨끗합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R이라는 거 적혀 있죠. R, 과연 뭘까요? 후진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삼발이가 후진이 없으면 불편하겠죠. 역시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CVO 열선 그립, 여기 보시면 숫자로 열선 그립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름탱크 한번 보겠습니다. 기름탱크 쪽에는 병행 수입이기 때문에 마일이라고 찍혀 있습니다. 그런데 키를 이렇게 ON을 하시면 제일 앞쪽에 킬로미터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는 25,000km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름탱크 역시 깨끗합니다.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죠. 상태 너무 좋습니다. 운전자 등받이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텐덤자 등받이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텐덤자 발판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205 사이즈의 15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싱글 디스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일반 트라이커랑 비슷합니다. 굉장히 비슷하죠. 머플러가 여기 나와 있고 양쪽으로 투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도 있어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트렁크가 이렇게 아기자기한 게 있습니다. 아마 옷이랑 뭐 텐트 같은 것도 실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헬멧도 당연히 들어갑니다. 머플러는 프리덤 머플러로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쌍발로 들어가 있고요. 구조 변경돼 있습니다. 반대편에 보시면 테일등, 일반 테일등이죠. 테일등이 양쪽으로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역시 여기에도 바퀴가 따로 있습니다. 구동 방식은 로드킹이랑 똑같기 때문에 저기 벨트로 구동 방식이 들어가고, 앞쪽에 보시면 엔진도 역시 깨끗합니다. 25,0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죠. 체인지 기어 대도 교체가 돼 있고 연장도 했습니다. 기어봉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바이크의 옵션 비용이 650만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산발이기 때문에 제자리 꿍조차 없는 바이크고요. 사고도 역시 없었던 바이크입니다. 이 바이크가 신차로 들어온 게 아니고 병행 수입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신차 금액은 알 수가 없습니다. 25년도에 신차로 들어올 바이크들이 6천 몇백만 원에 판매를 한다 하더라고요. 아직까지 들어온 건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뭐 울트라 트라이커라든지 이런 것도 들어온 걸 감안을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이 바이크는 약 7천만 원짜리 바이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하지만 키랑은 상관없죠. 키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산발이기 때문에 키가 150 이하도 탈 수가 있습니다. 핸들 포지션은 beach bar 핸들 포지션입니다. 굉장히 편합니다. 장거리 투어에도 좋고 시내 주행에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초보자, 입문자 할 거 없이 누구나 탈 수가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다 탈 수 있는 바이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리덤 머플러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프리휠러라는 모델입니다. 배기량은 1690cc고요. 연식은 2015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25,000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핸드폰 거치대, 열선 그립, windshield, 무릎 페어링, LED까지 들어가 있고요. highway peg, 시소기어, shift link, 동승장 발판 커버, front axle cap, 운전자 등받이, 그리고 tandem자 등받이, 머플러는 프리덤으로 구조 변경되어 있습니다. 남녀노소, 키가 작으신 분이나 키가 크신 분이나 누구나 할 거 없이 탈 수 있는 이 바이크를 3,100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